안녕하십니까, 마이클 허입니다. 예, 지금 백만갑이 여기저기서 이제 그 회장님이 그 나서서 그렇게 하시는 바람에 예, 옛날 초기에 했던 그게 아니고 이제는 인원이 몇백 명, 삼백오십 명 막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갖다가 현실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갖고 본사 직원들이 많이 나와서 현장을 같이 누비면서 많은 거를 느꼈다고 여기저기서 얘기가 들려옵니다. 그 좀 불미스럽게 그 직급 도전으로 여태껏 점철돼서 이 문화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삼 개월씩이나 그렇게 자격을 유지하는 거를 갖다가 그러니까 여섯 번씩이나 유지를 해야지 되는 매-, 예, 그런 조항을 만들어서 이제 강력하게 해서 직급자들이 많이 양산이 거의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정상입니다. 비정상이 정상화로 돼가는 과정, 과도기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방향성을 굉장히 이, 이, 잃을 수가 있죠. 왜냐면은 여태껏 다 그, 그게 시스템인지 알고 그렇게 해왔는데 지금 이래저래 방향을 못 잡아서 전번에 이제 방향성에 관련돼서 좀 얘기를 했었는데, 전 뭐 간단합니다. 예, 네트워크라는 거는 시스템 사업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시스템 소득인데 시스템을 모르면 영원히 방향성을 못 잡게 돼 있습니다. 이건 뭐 누구나 할 거 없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스템을 알아야 되는데 시스템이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안양동 오백이십구 다시 사 번 동아빌딩 오 층 모두모아센터입니다. 안양에 그, 어, 있는 그 본부장님 두 분하고 또 그 산하에 있는 분들하고 또 저 스쿨 일기서부터 저랑 같이 이렇게 해왔던 분들, 또 그동안, 어, 시스템을 갖다가 해왔던 분들하고 같이 해갖고 이제 초대도 거기에서 얼마든지 이제 오프라인 시대가 됐으니까 거기에 이제 이렇게, 에, 초대하게 되는데, 그런 시스템을 책이 뭐 구천 권 가량 나가서 이제 거의 다, 어, 다 완판이 됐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삼 쇄를 갖다가 지금 이제 제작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일 쇄는 그냥 그 아무런 그게 없을 때 그냥 제가 만들어서 만들자마자 코로나가 와가지고 그냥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이 세 때는 줌 미팅을 갖다가 해보니까 줌 미팅이 오프라인하고, 에, 물론 오프라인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줌 미팅도 얼마든지 그 대안이 될 수 있고, 또 그건 또 어떻게 보면 문명의 혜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앉아서 옛날 외교관들이나 하고 국가 정상들이나 하던, 아니면 뭐 대기업 총수들이나 그 화상회의를 했던 거가 지금은 이제 줌으로 보편화가 돼서 그 먼 곳에 있는 분, 뭐 지방에 있는 분을 후원하거나 해외에 있는 분들을 후원하는 데는 그거만한 그 툴이 없습니다. 근데 그 줌 미팅도 시스템대로 하면은 아주 그냥 효과들을 많이 봐서 저희는 줌 미팅을 지금도 아주 화요일, 목요일 날 아주 철저하게 그렇게 해가지고 줌 미팅에 또 사람들이 지금 계속 신청을 해서 들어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어, 들어오시면은 화요일 반은 이제 사람이 많아서 뭐 목요일 반 같은 경우는 어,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화요일 날 반이 완전히 만콜이 되고 잘 돌아가니까는 이제 목요일 날 거기에는 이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아, 시스템이 이런 거구나 하는 거를 갖다가 직접 참여하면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다 드릴 거예요. 일 세 만들었을, 만들고 했던 그 초창기를 갖다가 이제 세션 원이라고 본다면 이제 줌 미팅으로 이제 계속 강화를 해서 지금 현재까지 이 세가 이제 나가는 거. 그거에 따라서 책도 조금씩 이제 틀려집니다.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 삼 세를 갖다가 제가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앉아 있는데, 이제 그거에 맞춰갖고 시월 달 시작하면서부터 이제부터 포맷이 좀 바뀝니다. 아, 제가 여태까지는 수원센터에서 진행을 했었어요. 저 마이클허하고 관계된 거기 때문에, 아, 재단에 마이클허하고 무슨 왼수가 졌는지 마이클허하고 관계됐다면은 뭐 전부 사인들을 안 해요. 그리고 센터 허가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뭐 저뿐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제는 뭐 코로나 이렇게 지나고 하니까 그 센터장들이 그까지 무슨 센터피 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러더니 이제는 아주 그냥 그나마 그 센터피 아주 목숨을 거는지 인가들을 뭐 이렇게 사인들을 안 해주더라고. 저는 그냥 어 이미 인가가 나서 사 년 동안을 아주 잘 운영해왔던 그 안양 명학역에 있는 그 모두모아 센터의 본부장님이 만 팔천 번대입니다. 십오 년 차 하신 분인데 아주 나름대로 굉장히 고지식하시고 정의에 입각해서 진실에 입각해서 하는 그런 아주 그런 성격의 소유자시기 때문에 이건 네트워크는 진정성으로 시작해서 진정성으로 끝납니다. 내 여태까지 직급도전이라는 허울하에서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비비를 뭐 시시하하 뭐 그리고 땡겨 판매사 뭐, 뭐 판매사를 땡겨서 가고 실적을 몰아서 한번 가고 난 다음에 또 아꼈다가 또 몰아서 가고 그런 아주 수많은 네트워크하고는 전혀 반대의 길을 걷는, 시스템하고는 전혀 반대의 길을 걷는 거로 지금 십몇 년 동안 아주 이렇게 점철이 되어 왔기 때문에 그 문화가 그렇게 함부로 바뀌지가 않죠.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거를 욕하면서 배운다고 뭐 그냥 그것도 배운 거라고 거기서 지금 헤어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아직도 그런 현상이 있어서 아주 저희들 시월 달에서부터는 완전히 포맷을 좀 바꿔서 그래서 진행을 할 겁니다. 첫 번째 달라지는 거는 그동안은 저, 저한테 이렇게 연락이 오고 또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를 이렇게 오픈하면은 그거를 전화한 분하고 상담을 해서 스쿨에 입교를 시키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안양에 있는 그 명학역에 있는 그 모두모아 센터로 완전히 이제 거기 모든 걸 이제 그쪽에서 정착을 하는 바람에 이제부터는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 센터에서 이제는 비공개가 아니고 이제 완전 공개로 전환을 해서 할 겁니다.
예, 그동안 스쿨 같은 거 할 때 소수 인원으로 이렇게 한 이삼십 명 정도 선에서 스쿨은 또 그렇게 운영이 돼야지 그렇게 많은 인원을 가지고는 참여의 기회가 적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만 원씩 받고 그렇게, 에, 두당 이만 원씩 일 회당 그렇게 받아갖고 진행을 하느라고 비공개로 하고, 이제는, 에, 그냥 다 오픈입니다. 오픈하고 그냥 할 테니까 어느 누구든 오셔도 됩니다. 단 소속 센터가 아니신 분들, 그러니까 모두모아 센터에 소속 센, 에, 소속이 아니신 분들이 왔을 때는 그럼 그거는 조금 좀, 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들이 모두모아 센터 거기 소속이 아닌 분들이 이렇게 와서 청강 비슷하게 이렇게 배우고 간다 그러면 굉장히 그 강사인 저한테 굉장히 미안해하고 막 그냥 어쩔 줄은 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그럴 거 없습니다. 그래서 참가비로 만 원씩만 받습니다. 그러니까는 네 시간씩을 하는데 에, 만 원씩을 받으니까 이, 이런 자체를 갖다가 이제 다 공개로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시월 달부터는. 그러니까 시월 달부터 이렇게 참여하시는 거는 난 만 원 냈으니까 뭐 이렇게 미안해 할 필요도 없이 여러분들이, 어, 궁금했던 거 다 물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채에서 가져갈 거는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미안해 할 이유도 없고 당당히 내 거 내고 그리고 배울 거 배우는 거. 그래야지 그 또 배움의 가치도 있는 거지, 그냥 와갖고 이렇게 주눅 들어서 그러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나, 나을 것 같아서 이제 완전 공개로 전환합니다. 그럼 뭐를 갖다가 가르칠 거냐, 뭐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느냐. 에, 스쿨처럼 시-, 네 시간씩 여-, 십이 주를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갖고 그렇게 질질 늘릴 이유가 없겠더라고요. 왜냐면 요즘은 옛날 같지 않아서 제가 벌써 이렇게 활동한 지가 사 년이 넘었어요. 그러다 보고 책이 벌써 구천 권이 나왔습니다. 그 두꺼운 책이. 그러니까는 유튜브도 뭐 반복해서 무지 어디서 숨어서 보시든 많이 봤어요. 그러고 뭐 그러고 그러신 분들이 전화 오신 분들마다 다 그러시거든요. 이미 웬만한 건 다 알았기 때문에 이제 엑기스로 어떻게 하는 것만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보여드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 줌이나 이런, 이런 저기 유튜브 화면에서는 저 혼자 혼자 떠들고 혼자 막 뭐 어쩌고 저쩌고 응답하고 뭐 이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차피 이제 오프라인이 열렸고 오프라인이 또 그 명학역에서 그냥 사-, 도보로 삼 분, 삼, 사 분 거리밖에 안 되는 아주 직선도로로 그래서 아주 굉장히 찾아오기도 편하고 아주 쾌적하고 넓고 잘 해놓은 그런 센터에서 이제는 공개적으로 여러분들이 다, 아, 배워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 저뿐만 아니고 거기 참여했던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에, 협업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워크숍을 직접 돌려봐야 아, 백 번 듣는 것보다 직접 참여해서 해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시월 달부터는 그런 포맷으로 바꾸, 아, 아, 그래, 그렇게 해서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이미 그렇게 시도를 해봤는데, 해봤는데 아주 효과들이 좋아요. 그래서 그게 십이 주씩이나 안 하고 그래도 빠른 분들은 한 번 내지는 두 번, 뭐 길어봐야 한 세 번, 네 번 정도만 이렇게 참여를 각기 다른 그 성격을 갖고 있는 것들이니까 그거를 보시면은 눈치 빠르시고 이게 많이 공부하신 분들은 금방금방 개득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개득을 하신 다음에 자기 원래 센터에 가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일기생들도 그렇게 해서 일, 이기생들이 아주 그냥 기다렸다는 듯이 와서 아주 그냥 진짜 그 멀리서 와가지고도 그렇게 진중하게 열심히 배우신 분들이 지금 연, 연내 그냥 지금 그렇게 배워갖고 저하고 완전히 이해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어우 대단하다 그랬는데 어떤 그 빛을 못 발휘하는 게 뭐냐면 다시 센터로 돌아가면 돌아 아부로 타불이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센터에 돌아갔을 때 그 센터장이나 예를 들어서 그 소속된 센터의 분, 직급이 높으신 분들이 이거를 받아들일 생각을 안 해요. 이거를 받아들였다는 여태까지 자기네들이 했던 게 전부 다 순엉터리였고 말도 안 되는 거를 갖다가 십여 년 동안 이렇게 우기고 해왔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이 시스템을 받아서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아, 자기네들이 너무나도 엉망진창으로 했다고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했다는 걸 그냥 셀프 디스하는 거, 본인은 스스로 그냥 일 분 스피치하고 액션 파이브를 갖다가 구성원들이 막 하는 과정에서 보다 보면은 내가 여태껏 했던 거 그냥 완전 순엉터리였구만, 그거를 자인하는 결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 화살이 아무래도 직급이 높으신 분들, 그 센터를 운영해 가, 하시는 그 운영자들의 에, 직격탄이 쏘이기 때문에 거의 맨 처음에는 뭐 이렇게 좀 어, 어, 한번 해봐라 그러고 이러다가 결국엔 전부 다 깨지더라고요. 이 사업 자장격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영사업이 기본 개념입니다. 자영사업에서 실패하면은 교육사업도 다 의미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다 그래갖고 복제는 꿈도 꾸지. 아니, 자영사업가 같지 않고 맨날 누구 졸졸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그 사람들이 복제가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시작서부터 잘못된 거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식으로 복제가 됐다면 그 조직은 조직이 아니에요. 언젠가는 언제 망가지느냐의 문제고, 에, 저, 소, 여, 시스템 소득, 연금 소득하고는 아주 거의 관계없습니다. 그냥 그때 막 갈 때만 돈 몇 푼 받고 그냥 안, 안 그럴 때는 그냥 졸졸 빨고 십 년을 했는데도 네트워크가 없어. 그리고 시스템을 몰라. 이런 결과가 나오니까 앞으로 시월 달은 제가 유튜브 상으로는 아, 이제 세션 쓰리죠. 세 번째. 그래서 이제 저도 많은 분들을 스쿨을 가리키고 가리키면서 그들의 반응도 보고 참 너무나도 저, 저, 저 역시도 가리키면서도 많은 걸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갖다 이제, 아, 옛날보다, 어, 그 사 년 전보다도 또 이게 폭이 또 넓어졌죠. 이제 실제, 아, 이 우리 애터미의 생태계가 지금 왜 이렇게 됐고 아주 켜켜이 그런 게 했다는 것도 다 이제 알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은 극복해 나가는 방법까지도 이제 어느 정도 터득이 됐기 때문에 그 애터미 캐슬이나 옛날에 했던 그거보다도 다 엑기스만 뽑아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아, 이해하고 빠르게 그냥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전혀 그냥 딴 거에 너무나도 오염이 돼가지고 그 직급도전 그런 프레임에 했던 그 그런 거에 너무 오염이 돼 있어갖고 거기서 헤어나지를 못하니까 자꾸만 제가 너무 자세하게 풀어주다 보니까 오히려 더 어려워졌던, 어렵게 느껴지셨던 것 같아요. 실제는 그게 아닌데. 그래서 이제는 아주 그냥 콕콕 집어서 있는 것만 아주 그냥 짝딱딱딱딱 그냥 해가지고 짧게 짧게 누구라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시월 달부터는 오프라인 쪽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되는 게 지금 환경이 너무 좋아졌어요. 뭐 회사에서 뭐 백만 갑을 하고 뭐 이러는 것도 아 삼 년 반의 코로나 기간 동안에 회사는 백억이 넘는 돈을 갖다가 백억이라는 돈을 갖다 투자를 해갖고 드디어 우리 플랫폼의 두뇌 역할을 하는 빅데이터의 두뇌 역할을 하는 그 알고리즘 작업이 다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이제서부터는 플랫폼으로 전개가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여태껏 뭐 포스트 플랫폼, 아니 이 회사를 창립하신 박한길 회장님이 가장 어떻게 보면 다 책임도 제일 강하시고 그분이 아무 꺼리낌 없이 우리는 뭐야 플랫폼이 아니다. 우리는 포스트 플랫폼이다. 그리고 플랫폼이라는 얘기를 분명히 걸었는데 아무 박한길 회장님 정도 되신 분이 지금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내부에서도 그렇고 대외적으로도 그러신 분이 없는 얘기를 갖다가 그렇게 날조를 해서 얘기했겠어요? 우리는 정확하게 전무후무한 플랫폼입니다.